이번 시간에는 아동인권 실태 점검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에 지자체에서 이 아동인권 실태 점검표를 가지고 실제 그룹홈에 방문하셔서 점검을 했어요. 그 내용을 여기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런 글자체는요, 노토산스로 바꿨고요. 원래 여기 막 굵은 표시도 있고 하는데 그냥 일관적으로 다 통일시켜 놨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색깔도 다 검은색, 흰색 바탕 이런 식으로 다 바꿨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보시면 시군구, 시설 유형, 시설명, 시설 담당자가 있고요. 운영 주체가 누군지, 시설 소재지, 그 다음에 시설장, 연락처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분야별 안전점검이라고 해서요. 첫 번째, 종사자가 아동학대 신고 절차를 인지하고 있는가? 두 번째, 아동 및 시설 종사자에 대한 정기적인 인권교육을 실시하고 있는가? 자, 보시면 결과 양호 미흡이 있고요. 양호면 뭐 당연히 조치사항이 없는데 미흡일 경우에는 조치사항이 들어갑니다. 시설 종사자가 입사 후 현재까지 1회 이상 아동학대 예방교육을 이수하였는가? 제 교육 가이드북 보시면 아동학대 예방교육을 이수하는 사이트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시설 운영 전반에 있어서 아동의 의사가 반영되는가? 종사자 아동 간의 정기적인 대화 시간이 있으며 상담을 요청할 수 있는가? 아동이 잘못했을 경우 처벌을 대체하는 적절한 수단이 있는가? 체벌을 행하고 있거나 체벌이 없더라도 감금, 음식 미제공 등의 반인권적인 행위를 하는가? 음식 미제공. 종사자들이 평소 욕설, 무시, 비난하는 말을 자주 사용하거나 다른 아동들과 비교, 차별, 협박 또는 위협을 하는 일이 있는가? 종사자에 의하여 학대가 행하여진 적이 있는가? 발생 시기 피해 보고 후 2차 피해가 발생하였는가? 시설 종사자에 의한 묵인이 있었는가? 제가 이걸 다 읽지 않아도 되겠죠. 예. 이 내용은 그 자료를 다운받으시는 곳에 제가 업데이트를 해놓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자료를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종사자 학대, 아동 건강 관련, 종교 행사 관련, 보호 아동강 성폭력 관련, 그 다음에 용돈, 그 다음에 사생활 보호, 자립지원, 정보 접근권 보장, 뭐 아동 건강 관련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점검 종합, 이상 없음, 개선 필요, 뭐 수사 의뢰 이렇게 세 개 종류가 있었고요. 참고로 상기와 같이 대상 시설을 점검했습니다. 제가 원래 2020년도인데 지금 2021년도니까 이걸 바꾼 거예요. 원래는 2020년도예요. 그걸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참고로 이걸 가지고 와서 아동과 직접 면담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가장 위로 가시면 이제 아동인권 실태 점검표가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아, 인권 조사할 때 이런 걸 하는구나 라고 해서 그룹홈에서 이런 문제가 없었는지 잘 살펴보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보시면 인권에 대한 여러 조사를 저희가 꾸준히 하고 있고, 2011년에는요 정기적으로 세 달에 한 번씩 지자체에서 나오죠. 그래서 아동과 1대1로 면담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상관없을지라도 이런 종류에 대해서는 좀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해서 자료를 공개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